헌법재판소가 윤석열 대통령 파면 결정을 하면서 이제 정국은 대선 국면으로 빠르게 전환될 전망입니다. 헌법은 대통령 탄핵 시 육십 일 이내에 조기 대선을 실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는 유월 삼일이 대선 데드라인입니다. 그런데 공교롭게도 이날이 대학 수학능력시험 모의고사일입니다. 따라서 모의고사일을 조정하거나 대통령 선거일을 하루 앞당겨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모의고사 일정을 하루 이틀 뒤로 미루는 조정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유력한 여야 대선 후보들은 이미 탄핵에 대비해서 출마 준비를 해왔습니다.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독주 체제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김부겸 전 국무총리, 그리고 김경수 전 경남지사 등 민주당 신삼김이 도전하겠지만 이 대표의 아성을 뛰어넘지는 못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들 대부분 장악한 이 대표 측이 압도적인 지지로 정권 교체를 이루자며 분위기를 잡아간다면 삼김은 그야말로 들러리가 될 수밖에 없을 듯합니다. 이에 비해서 국민의힘은 사정이 매우 복잡합니다. 많은 여론조사에서 드러났듯이 압도적인 지지를 확보한 후보가 없습니다. 대부분 한 자릿수 지지율에 그치고 있습니다. 오월 초 전당대회를 통해서 대선 후보를 결정할 전망인데요. 예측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치열한 경합이 펼쳐질 전망입니다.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이 후보군 중에서는 가장 앞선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만 이 대표에게는 적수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달 초 실시된 갤럽의 정치 지도자 선호도 조사에서 이재명 대표가 삼십사 퍼센트의 지지율을 기록한 반면에 국민의힘 내에서 가장 지지율이 높다는 김 장관이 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오 퍼센트, 홍준표 대구시장이 사 퍼센트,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 퍼센트의 지지율로 미미한 수준에 머물렀습니다. 노동운동가 출신인 김문수 장관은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야당의 공세에 맞서서 꼿꼿한 자세를 유지하면서 보수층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경북 영천 출신인 그는 국민의힘 내 지지 세력과 중도 확장성이 부족하다는 것이 약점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의 등판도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국민의힘 내에서는 당내 후보군의 지지율이 한 자릿수를 벗어나지 못하자 한 총리 영입을 추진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총리는 그동안 국회 대정부 질의에 나선 민주당 의원들을 상대로 당당하게 맞서면서 보수층에 강한 이미지를 남겼습니다. 거기다가 하버드대 석박사를 거쳐서 주미대사를 지낸 외교통상 전문가에서 미국이 촉발한 글로벌 관세 무역 전쟁을 치를 사령탑으로서 적격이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본인은 아직 출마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 영입을 추진한다면 장고를 할 것이지만 결국 응할 것이라는 것이 한 총리 주변의 전망입니다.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윤 전 대통령 탄핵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점에서 당내 지지율 확보에 한계가 있을 전망입니다. 하지만 중도층 지지 확보에는 호재에서 끝까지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 홍준표 대구시장도 몸을 풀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탄핵이 결정되면서 주식시장에서 홍 시장 테마주들이 크게 올라 시장의 기대를 반영했습니다. 홍 시장은 그동안 윤 대통령이 탄핵되면 조기 대선에 출마하겠다고 공언해 왔습니다. 실제 그동안 대선 출마 준비를 조용하게 해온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홍 시장은 당내에서 이재명 대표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은 나뿐이다며 자신감을 보여왔습니다. 이미 대선에 두 차례 출마한 경험이 있는 만큼 대선 경쟁력이 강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유승민 전 의원도 여전히 출마 후보군입니다. 경기도지사 선거에 출마하면서 전국적인 지지 분위기를 확인했지만 당내에서는 여전히 배신자 프레임을 벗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최상목 경제부총리 등판설도 나오고 있습니다. 탄핵 국면에서 민주당에 대한 강력한 대응으로 보수층의 마음을 얻었습니다. 성낙인 전 서울대 총장도 다크호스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최근 중앙언론에 잇따라 탄핵 국면과 관련된 기고를 하면서 여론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견과 관련된 의견도 꾸준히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를 의식한 듯 한겨레신문과 오마이뉴스 등 진보 언론들이 성 전 총장에 대해 비판적인 기사를 잇따라 내보내고 있습니다. 경남 창녕 출신인 그는 대구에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졸업했으며 영남을 아우르는 지역 연고를 갖고 있습니다. 또 십구 년간 영남대 교수를 지내기도 해서 대구 경북과는 인연이 매우 깊습니다. 문제는 이번 지지 정치인 여론조사에서 의견을 유보한 중도층이 삼십팔 퍼센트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중도층이 국민의힘을 떠나 있다는 겁니다. 본격적인 선거전이 펼쳐지고 중도층이 지지 후보를 정하게 되면 지지율이 요동을 칠 수가 있습니다. 이와 함께 보수 대통합이 가능할지도 관심입니다. 이미 일찌감치 조기 대선 출마를 선언하고 뛰고 있는 개혁신당 이준석 의원의 복당 여부도 눈여겨볼 대목입니다. 끝까지 완주하겠다는 의지를 표명하고 있지만 국민의힘 대선 후보 경선에 참여할 수 있게 된다면 고려해볼 여지가 있을 듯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국민의힘 경선 흥행이 성공을 거두게 되고 민주당이 이 대표와 해볼 만한 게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보수의 가치를 포기한 적이 없다고 이야기를 해온 만큼 보수 대통합의 불씨가 살아날지 두고 볼 일입니다. 이번 조기 대선은 국민의힘과 민주당이 중도층을 어느 정도 흡수하느냐에서 승부가 갈릴 전망입니다. 그동안 윤 대통령 탄핵 찬반 집회는 사실상 조기 대선 선거 운동을 겸했다고 봐야 합니다. 보수는 보수대로, 진보는 진보대로 새 결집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어떤 후보의 대중연설도 그렇게 많은 청중을 모을 수는 없겠죠. 특히 윤 대통령 탄핵 사태는 흩어져 있던 보수층을 강고하게 묶어내는 역할을 했습니다. 보수 정치인들마저도 놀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 결집이 중도층을 놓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결국 국민의힘이 조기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놓친 중도층을 다시 잡을 수밖에 없습니다. 중도층을 잡을 가장 적합한 후보가 누구냐를 놓고서 철투를 벌일 전망입니다. 특히 보수 대연합을 통해 보수 세력이 통합된다면 지지율이 박스권에 갇힌 이재명 대표와 해볼 만한 게임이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민주당도 중도층을 잡기 위한 다양한 정책들을 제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삼 년 만에 다시 돌아온 대통령 선거, 짧지만 어느 때보다 치열한 선거전이 예상되고 있습니다.